안녕하세요. 품격있는 리뷰 고니TV 고니입니다. 이제 코시국이 많이 풀리면서 국내 여행은 물론 해외여행까지 참 많이 다니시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써보고 와, 이 제품은 다음에 꼭 다시 가져가야겠다 라고 생각이 들었던 200% 만족할 수밖에 없는 여행 필수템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첫 번째 제품은 루이트 7세대 삼각대 셀카봉입니다. 이름이 무슨 어디 영국 왕족 이름 같기도 한데 그만큼 품격 있는 셀카봉이에요. 이제 셀카봉도 세대를 거듭해 오면서 단순 셀카봉에서 삼각대, 리모컨, 짐벌 기능과 회전 기능까지 쓸 수 있게 됐습니다. 저도 이번에 여행 갈 때 요즘 셀카봉 어떻게 나오는지 좀 검색해보다가 이 제품이 워낙 리뷰수도 많고 평점도 높길래 구매해봤는데요. 그 이유를 받자마자 알겠더라고요. 맨 처음 받을 때 케이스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와서 언박싱 할 때부터 와, 요즘 셀카봉 굉장히 고급스럽게 온다 하면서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장점이라고 한다면 일반 셀카봉과 달리 짐벌 기능으로 이렇게 제자리를 유지하려 하기 때문에 이동하면서 찍더라도 수평 유지나 손떨림 방지에도 큰 도움이 되고요. 별도의 앱 설치 없이 블루투스 리모컨을 등록해서 이렇게 사진 찍거나 최대 10m 밖에서도 회전시킬 수 있다 보니까 이 부분이 너무 간편하고 좋더라고요. 한 가지 꿀팁으로 아이폰의 경우 촬영 버튼을 길게 꾹 누르고 있으면 동영상 촬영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회전 버튼을 이렇게 길게 꾹 누르고 있으면 천천히 회전이 되기 때문에 다양한 연출하기에도 좋죠. 충전도 C타입 포트로 일반 스마트폰 충전기로도 편하게 할 수 있고, 지금처럼 배터리가 부족할 경우에도 뒤에 톱니바퀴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조여주시면 일반 삼각대 셀카봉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거치대 부분도 최대 길이는 110mm까지 늘어나기 때문에 아이폰 14 프로 맥스도 이렇게 두꺼운 케이스를 씌워놔도 문제없이 사용이 가능하고요. 소다나 유라이크 같은 셀피 앱에서도 리모컨으로 사진이나 영상을 찍을 수 있다 보니까 그 부분도 좋았어요. 그리고 접을 때는 최대 길이가 205mm로 컴팩트해지고 펼치면은 4단으로 740mm까지 늘어나기 때문에 좀 더 넓은 화각으로 찍기에도 좋습니다. 무게도 236g으로 들고 다니기에도 괜찮아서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접어놓고 안 쓸 때는 패딩 주머니 속에다 넣고 필요할 때만 꺼내서 쓰고 그랬어요. 가격대는 좀 있는 편이지만 그만한 가치는 하는 제품이고요. 지금 나온 셀카봉 중에서 가장 인지도 높고 기능도 많고 끝판왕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제품 하나면 진짜 어디 여행 갈 때 혼자 가더라도 남들한테 저 사진 좀 찍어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부담스럽게 부탁할 필요 없이 내가 이렇게 셀카봉 거치대 만들어가지고 내가 맞춰놓고 찍으면 되다 보니까 이쁜 영상이나 사진 찍기에도 훨씬 더 속편하고 좋더라고요. 다만 이 제품의 경우 제가 밖에서 찍어보니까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 지역에서는 아무래도 이 밑에 부분의 삼각대 다리 부분이 견고하진 않다 보니 넘어질 수 있다는 점은 유의하셔야 되겠습니다. 다음은 브리츠 블루투스 스피커 BR-V 버튼입니다. 저는 이 제품 맨 처음 보자마자 설렜고 사운드에 귀가 반했습니다. 이 제품은 제가 봤던 블루투스 스피커 중에 다섯 손가락 안에 꼽을 정도로 굉장히 이쁘게 나왔는데요. 레트로한 디자인에 클래식한 외관으로 어느 인테리어 공간에 가져다 놔도 잘 어울리죠. 크기도 컴팩트한 사이즈고 무게도 750g으로 가벼운 편이기 때문에 실내나 야외에서 들고 다니면서 쓰기에도 좋았습니다. 사운드 품질도 정격 20W로 넓은 거실을 채울 만큼 아주 훌륭했는데요.
'Cause you gave me Up when it got too much.
솔직히 사운드 부분은 워낙 민감한 영역이고 주관적이다 보니까 호불호가 갈릴 것 같긴 한데, 저도 다양한 인기 스피커를 제가 직접 제 돈 주고 사봤지만 이 정도 가격대에 이 정도 크기에 이 정도 사운드 정말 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음질에 대한 평도 아주 좋은 편이고요. 게다가 최대 10시간 연속 재생도 가능하고 C타입 충전 포트로 충전하기도 편하고요. 3.5mm 오디오 케이블로 연결해서 유선으로 듣거나 마이크로 SD카드 슬롯을 통해서 음악을 저장해 스마트폰과 연결을 끊어줘도 음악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똑똑한 고라니 분들은 아시겠지만 블루투스 방식이 아무래도 압축 과정에서 음질 손상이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원하는 느낌에 가깝게 듣고 싶다면 유선으로 연결해서 들으시거나 마이크로 SD카드에 음악을 저장해서 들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블루투스가 편해서 블루투스로만 들으려고요. 그래서 어디 여행 갈 때뿐만 아니라 집이나 사무실, 사업장에서 감성적인 인테리어 효과도 나면서 준수한 사운드로 음악을 듣고 싶다면 브리츠 BR V버튼 가성비 블루투스 스피커로 강력히 추천드려요. 다음 베이스어스 100W 질화갈륨 충전기예요. 이 제품은 제가 지난번에 5만원 이하 가성비템으로 이미 소개시켜 드린 바 있는데요. 최대 100W까지 동시에 4대의 기기를 빠르게 고속 충전할 수 있는 멀티 충전기입니다. 게다가 질화갈륨이라고 해서 최대 출력을 끌어올려도 발열도 좋고 안전성 또한 뛰어난 제품이죠. 크기도 굉장히 컴팩트한 사이즈다 보니까 어디 여행 갈 때, 가져갈 때, 집에서 쓸 때도 부담되지 않아서 좋았고요. 또 이 충전기 하나면 동시에 태블릿, 노트북, 스마트폰, 이어폰까지 고속 충전이 가능하다 보니까 지인과 같이 쓰기에도 좋았어요. 저도 너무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가지고 제 소중한 지인에게 선물해 줬는데 그 지인도 여러 대의 기기를 이 하나 멀티 충전기로 쓸 수 있다 보니까 굉장히 편하고 크기가 작아서 자리 차지를 많이 안 하다 보니 그 부분도 너무 좋다고 했습니다. 그 증거로 지난번 알리익스프레스 이벤트 때 하루 만에 완판된 제품이에요. 현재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할 수 있고 약 50달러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베이스어스 30,000mAh 대용량 보조 배터리입니다. 이 제품은 무려 용량이 30,000mAh에 65W까지 지원하는 초고속 보조 배터리인데요. 최대 65W이기 때문에 태블릿, 스마트폰, 워치, 이어폰까지 여러 대의 기기를 동시에 고속 충전이 가능하고 65W이기 때문에 노트북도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요. 크기는 용량치고 굉장히 컴팩트한 사이즈라 어디 들고 다니면서 쓰기에도 좋고 패딩 주머니 속에도 쏙 들어가서 좋았고요. 용량도 30,000mAh로 넉넉하기 때문에 아이폰 14 프로맥스 기준 6번 정도는 완충할 수 있어서 대략 일주일 정도는 배터리 걱정 없이 쓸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용량이 큰 만큼 보조 배터리나 충전기 안 가져온 지인과 같이 쓰기에도 그래 너 같이 써 이렇게 넉넉한 인심이 생길 수 있어서 좋았고 충전 속도도 빠르기 때문에 어디 이동 중에도 빠르게 고속 충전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보시면 포트도 여러 개가 있는데요. 주황색 C타입 포트가 PD 3.0 최대 65W고 USB-A 타입도 주황색 포트가 QC 3.0 30W까지 지원하기 때문에 아, 주황색 포트가 빠르게 충전되는구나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또 동시에 여러 기기를 충전하더라도 C타입 포트는 45W 출력으로 빠른 충전 속도를 유지해줍니다. 그리고 충전이 얼마나 되는지도 LED 원형 디스플레이 화면을 통해서 직관적으로 알 수 있고요. 전원 버튼 한 번 더 누르시면 전력 전압도 표시해줍니다. 또 국제 항공 운송 표준과 일치하기 때문에 비행기 안에서도 쓸 수 있어요. 해외여행이든 국내 여행이든 여행 다니시다 보면 평소보다 스마트폰도 많이 쓰고 사진이나 영상도 많이 찍기 때문에 배터리가 빨리 닳죠. 그럴 때 이 제품 하나면 배터리 걱정 없이 빠르게 충전할 수 있다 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가격은 원래 아무리 못해도 5만원 이상으로 팔고 있었는데 지금 최저가 검색해보니까 쿠팡에 약 4만원 정도에 팔고 있어서 제가 고정 댓글로 링크를 걸어드릴게요. 자, 이렇게 오늘 여행 필수템 4가지 제품을 만나봤는데요. 혹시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중에 여행 필수템 뿐만 아니라 아, 이 제품은 진짜 내가 너무 잘 쓰고 있어서 다른 사람도 꼭 써봤으면 좋겠다, 아, 이거 진짜 인생템인데 하는 제품이 있다면 댓글로 추천 부탁드립니다. 유니크한 제품 많이 소개시켜준 분께 제가 소정의 선물도 드리고요. 직접 구매해서 써보고 정말 괜찮은 제품들만 우리 소중한 고라니분들에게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컨텐츠로 인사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다양한 꿀팁과 제품의 유용한 정보를 알고 싶다면 이쪽에 있는 고니TV 구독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하니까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럼 이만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